미국을 대표하는 방산회사 록히드마틴이 최근 한국에 바가지 요금을 씌우며 갑질을 했다가 한국 정부의 강력한 반격이 나오면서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습니다. 록히드마틴은 전투기 대규모 양산 체제를 갖추며 규모의 경제를 실현을 통해 전투기 한 대당 무려 300억 원 이상 원가를 절감하는 데 성공했는데도 한국의 가격을 낮춰 팔기 직전 물량 떠넘기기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록히드마틴 F-35 사업팀이 작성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군에 판매할 초도 생산 대당 가격은 1,060억 원으로 기재했는데 실제로 한국에 판 금액은 한 대당 1,211억 원, 미 국방부는 같은 F-35 478대를 대당 평균 831억 원에 사들였는데요. 록히드마틴이 한국에 대당 50% 더 비싸게 판매한 것입니다. 충격적이죠. 만약 록히드마틴이 한국에 미국 정부에 판매했던 가격과 동일하게 판매했다면 한국은 무려 1조 5,200억 원을 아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더 황당한 것은 이렇게 한국에 50%나 더 비싸게 팔아놓고 관리 권한은 록히드마틴 미국 본사가 가지고 있고 만약 결함이 발견되거나 수리가 필요하면 이를 일본으로 보내거나 일본에서 한국으로 엔지니어를 파견해야 한다는 소문도 떠돌고 있습니다. 록히드마틴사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한국이 F-35를 직접 정비하게 되면 기술을 한국이 습득하게 되어 직접 생산이 가능해지므로 앞으로 더 이상 록히드마틴사의 전투기를 구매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자신들이 모든 것을 관리하겠다는 것입니다. 만약 가격이라도 시세보다 저렴했다면 이해가 가겠지만 이건 갑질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보다 더 충격적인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2022년 올해가 시작되자마자 록히드마틴은 한국에 자신들이 한국에 판매한 F-35의 성능 개량이 필요하니 3,700억 원을 지불하라 라고 통보한 것입니다. 방사청에 따르면 한국이 성능 개량 요구를 하지 않았다고 밝혔고 SBS도 F-35A의 성능 개량은 2020년 미국에 통보했다는 것이며 2020년 중후반에 공대함 미사일 등 4가지 무장 관련 장비를 추가 장착하고 항공전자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하는 작업으로 이번에 성능 개량을 하지 않으면 2차, 3차 개량도 할 수 없는 구조라 공군과 방사청에 울며 겨자 먹기로 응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갑질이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주는 전형적인 예인데요. F-35A의 성능 개량의 세부 내용은 비공개입니다. 그러나 미국의 링크 16의 전속 능력과 암호키를 개선하는 성능 개량을 완료한 점, 또 한국을 비롯한 동맹국에 2022년 1월부터 새로운 암호키를 적용하겠다고 통보한 점, 록히드마틴이 밝힌 F-35A의 성능 개량 계획을 종합해보면 성능 개량은 링크 16 성능 개량과 F-35 전투기 편대 간 전술정보 데이터 링크인 다기능 첨단 데이터 링크 장착 등의 중심을 이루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에서 3,700억 원을 받아먹을 만큼 납득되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를 한국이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앞으로 있을 2차, 3차 성능 개량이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까지 한국에서 돈을 챙긴 록히드 마틴의 F-35A가 최근 한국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F-35A가 한국에서 훈련 비행 중 착륙장치 이상으로 비상 착륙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인 조종사의 능숙한 비행으로 부상은 피했지만 한 대당 1,200억 원의 전투기라고는 믿기지 않을 기계 결함이었습니다. 공군에 따르면 이날 오후 12시 51분께 훈련 비행 중이던 F-35A의 항공전자계통 이상으로 랜딩 기어 착륙장치가 내려오지 않아 충남 서산 제20 전투비행단 활주로에 동체 착륙했습니다. 랜딩 기어 3개가 모두 작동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랜딩 기어가 작동하지 않으면 지상 활주로에 착륙하기 어려워 공중에서 선회 비행하며 최악의 경우 조종사만 탈출하고 기체는 해상에 추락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공군은 활주로의 동체 착륙을 선택했습니다. 동체 착륙은 착륙장치가 작동이 안 될 때 비행기의 동체를 직접 활주로에 대어 착륙하는 방식입니다. 배꼽 착륙이라고도 하죠. 이를 위해서는 마찰열에 의한 화재 발생에 대비해 공중에서 연료를 최대한 비워야 합니다. 아울러 기체를 최대한 수평으로 유지한 채 속도를 줄여 활주로에 닿도록 해야 하는 고난도 조종 기술이 필요합니다. 조종사 기량이 반드시 뒤따라줘야 하죠. 공군은 동체 착륙으로 결정되자 서산기지 활주로에 소방차를 동원해 특수거품을 깔아 동체 하단과 활주로의 마찰을 최소화했습니다. 특수거품과 조종사의 기량 덕분에 기체 손상도 거의 없다고 공군은 전했습니다. 조종사도 다친 곳 없이 착륙 후 기체에서 내렸습니다. CNN도 한국 조종사의 비행 능력을 극찬하고 나섰습니다. CNN은 일본에서도 비슷한 사고가 있었다. F-35가 바다에 추락했고 조종사는 사망했다. 면서 그런데 한국은 조종사가 전혀 부상이 없었고 심지어 원래 같았으면 조종사들이 전투기를 바다에 버리고 낙하산을 펼치는 것이 일반적인데도 전투기도 전혀 손상 없이 착륙시키는 데 성공했다며 믿기지 않는 결과라 보도했습니다. SBS가 단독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신옥철 공군 참모총장은 조종사가 엔진기기를 점검하니까 조종간하고 엔진만 정상이었고 나머지 모든 장비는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밝혔고 미국 회계감사국 조사 결과 F-35 전체 기종에서 발생한 결함은 무려 872개로 집계됐습니다. 그런데도 록히드 마틴사는 이번 사건에 대한 조사 시간을 질질 끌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문가들은 현재 록히드 마틴이 다른 나라와 F-35 추가 판매 계약을 진행 중이다. 그런데 결함이 드러나면 계약이 취소되거나 가격이 확 내려갈 수 있다. 라며 이 때문에 일부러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도 공개됐습니다. 한반도 사드 배치로 한국의 많은 기업들이 중국으로부터 보복 조치를 당하며 한국 경제가 휘청한 바 있었죠. 한국은 아무런 이득도 챙기지 못한 채 미국만 막대한 이익을 챙긴 한반도 사드 배치. 그런데 알고 보니 이는 커티스 스캐퍼로티 당시 주한미군 사령관이 미국 정부 한반도 사드 배치를 요구하면서 이루어졌고 록히드 마틴이 뒤에서 로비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당시 미국 정부가 국방비를 감축하면서 실적이 추락한 록히드 마틴이 한반도에서 손해를 메꾸기 위해 사드 배치를 종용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한반도 사드 배치가 확정되자 추락하던 록히드 마틴의 주식 가격은 이렇게 급등하기 시작했는데요. 자, 그런데 록히드 마틴이 하나 놓친 것이 있었습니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10년 전 모든 것을 미국에만 의존하던 한국이 아니라는 것이죠. 심지어 미국의 CNN도 이번에 있었던 한국에서의 록히드 마틴 F-35 전투기 사고를 언급하며 한국에는 KF-21이 있다. 한국은 이제 KF-21로 초음속 전투기 엘리트 그룹에 합류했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특히 CNN은 KF-21의 가격 경쟁력이 미국의 해외 판매 주력 기종인 F-35 전투기보다 좋을 것으로 예상하면서 상당한 수출 잠재력이 있다는 평가도 곁들였습니다. CNN은 이날 한국은 자체 개발한 초음속 전투기를 출시해 군사항공 거인의 독점적 클럽에 합류하고 최고의 수출 동력 및 일자리 창출을 희망하는 52억 달러 규모의 프로그램의 발판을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9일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KF-21 시제기가 모습을 드러낸 데 대해 우리 손으로 만든 첨단 초음속 전투기로 세계 8번째 쾌거라고 밝혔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날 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 생산공장에서 열린 KF-21 시제 1호기 출고식에 참석해 기념사를 통해 우리가 독자 개발한 KF-21 시제기가 드디어 늠름한 위용을 드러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자주국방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며 항공산업 발전의 역사적인 이정표를 세웠다고 했습니다. 나아가 우리의 기술로 만든 우리의 첨단 전투기로 지상시험과 비행시험을 마치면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간다며 2028년까지 40대, 2032년까지 모두 120대를 실전 배치할 계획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미국의 CNN조차 한국의 KF-21에 미국의 F-35를 압도한다 라고 인정한 만큼 이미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KF-21을 사기 위해 미리 협상을 시작하는 나라들이 끊이지 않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도 당연한 것이 성능은 미국 F-35보다 훨씬 좋은데 가격은 700억 원대로 수백억 원 더 저렴합니다. 이로써 한국과 공동개발에 참여한 동남아 최대국 인도네시아는 물론 한국산 무기에 올인하고 있는 필리핀, 여기에 방산시장 큰손으로 불리는 인도까지 모두 한국산 무기로 도배하게 될 예정인데, 결국 록히드마틴이 지금까지 한국에 했던 갑질이 한국의 자극제가 되어 이제는 한국의 수십 년간 세계 1위를 유지했던 기업을 단숨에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